임지훈, 2005년 3월 4일, 미드필더. 겉보기에 좀 다르게 좀 소심하다. 부스케츠. ENTP.
너 수원 유니폼 샀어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해?
왜 샀어? 동네 축구하다가 스카우트 당해가지고. 치킨. 매운 거 못 먹습니다. 조지 보트. 드라마나 영화를 안 좋아해서 안 봐요. 만화책 보거나 애니메이션 보기. 이토준지. 경기 뛸 때 만화책 보기. 이토준지랑 주술회전 하지. 가을이요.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적당해서. 만화책. 이토준지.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기. 사랑합니다. 커플 사진. 5. 아빠. 꿈속에 너. 고3 말쯤.
최근 아니에요?
네.
지금이라고 말하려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카페라떼. 네. 아이스. 현이 형. 되게 착하세요. 친하게 잘 대해주시고. 부스케츠. 리그 출전 하는 게 좀 목표입니다. 파란색. 수원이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창녕고등학교에서 온 미드필더 임지훈입니다. 수원이라는 명문 구단에 와서 형들이랑 같이 운동할 수 있고 좋은 환경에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롱볼로 인한 찬스 메이킹을 좀 좋아하는 편으로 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20살에 여기 온 만큼 패기 있게 열심히 해서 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